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네, 삼 일 예배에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실물 교훈을 이어서 함께 어, 제가 먼저 읽고 또 묵상한 부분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본문 말씀 누가복음 십이 장 십일 절로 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일 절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자나 권세 있는 자 앞에 끌고 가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으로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하시니라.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네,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경험하게 될 일들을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사역을 하게 되면은 훗날에 그들이 진리와 말씀을 전파하다가 어, 세상의 지도자들과 법정에 그리고 세상의 어, 기득권 세력들 위에 서서 재판을 받거나 변론을 해야 하거나 대답을 해야 할 일들이 생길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자나 권세 있는 자 앞에 끌고 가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으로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왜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통하여 마땅히 우리에게 세상 어떤 뛰어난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람이 말할 때에 감히 대답할 수 없도록, 어, 반박할 수 없도록 그렇게 답변할 수 있는 성령의 지혜를 주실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실물교훈 이백오십이 페이지에 제자들은 진리를 전파하다가 이 세상의 집권자들과 충돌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들은 주를 위하여 법정에 소환될 것이며 법관들과 임금들 앞에 서게 될 것이다. 그러할 때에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겠다고 보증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에게 뭐 하지 말라고요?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 보면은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여러분들 두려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내가 지금 어떻게 무슨 말로써 그것을 내가 변호해야 할지, 내가 대답해야 할지 할 말이 생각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진리를 전하기 위해서 또 사역을 하면서 또 말씀을 전하면서 세상과 충돌되는 일에 그때에 하나님께서 마땅히 할 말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시여 담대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일에 두려워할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실물교훈 이백오십이 페이지에는 이렇게 어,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그들의 이기적인 목적만을 위하여 하늘의 은혜를 갈망하였다. 세상 많은 사람들이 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인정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깨달아요. 그런데 그 지혜를 이용하고자 하고 그 지혜를 활용하고자 하는데 그 목적이 이기적인 목적을 가지고 하늘의 은혜를 갈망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이곳에 나오는 비유에 대한 형제들의 이야기죠. 그들은 집권자와 재판장들 앞에서 답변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겠다는 그리스도의 약속을 듣고 여기까지 정말 좋죠. 그런데 그 이후로 그들의 세속적 이익을 위하여 그 능력을 빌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가졌다. 이렇게 어, 조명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시여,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말씀을 때때로는 나의 세속적 이익을 위해서 그 능력을 사용하고자 또 그것을 구하고자 하지는 않으시는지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놀라운 능력을 인정합니다만 그러나 그것을 진리에 맞지 않는 방법대로 사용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유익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형, 형과 동생이 그렇습니다. 십삼 절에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분명히 이 형과 동생은 그들의 사이에 불화가 있었던지 혹은 그것도 아니라면 각자에게 이기심과 탐심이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말이 나왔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모세 때에 모세를 통하여서 재산 양도에 대한 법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신명기 이십일 장에 나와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아버지의 유산을 분배받을 때 다른 아들들이 다 똑같이 받습니다. 그러나 누구는? 장자는 밭절을 받도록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자기 형이 자기가 받을 몫까지 받아, 받아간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그것을 마땅히 자기가 받을 몫이라고 생각한 만큼 찾아오려고 했겠지요. 그러한 노력을 개인적으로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실패로 돌아갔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일에 관여해 주시기를 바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일에 관여해 주신다면은 자기의 목적을 달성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예수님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하시는 말씀들은 어, 매우 개, 개혁적이었고 매우 그 전에 가지고 있던 율법들을 파괴하면서도 진리다운 진리를, 그런 면모를 드러냈기 때문에 그러한 예수님이라면은 어, 내가 원하는 어, 모세의 법에는 있지만 그것이 옳지 않다라고 생각하면서 형님이 받아야 될 갑절에 대한 유산의 일부분을 내가 가져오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나의 일에 관여해 주시기를 바랬습니다. 분명 그 동생은 어, 형의 유산의 일부분을 자기분이, 자기가 찾아오기 위해서 예수님을 필요로 했습니다. 예수님을 찾았고요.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시여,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저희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님을 찾고 또 예수님의 능력을 믿고 살아가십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의 마음에 나의 유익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고자 한다면, 조금 더 다른 표현을 쓰자면 나의 이기심을 위해 더 조금 어, 우리 성경 본교 주석에 나오는 표현을 빌려 사용하자면 나의 탐심하는 마음을 가지고, 탐심하는 마음의 그 죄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고자 한다면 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그 내용이 어, 오늘 비유를 통해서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말씀들입니다. 실물교훈 이백오십삼 페이지죠. 그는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감동적인 호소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 대한 엄숙한 견책을 듣고 만일 이러한 명령적인 말씀을 누구에게? 자기 형에게 하신다면 그는 권리를 침해당한 그에게 그의 몫을 주기를 감히 거절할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유익을 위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당사자에게 하여서 내가 원하고자 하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내가 얻고자 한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기뻐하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이 세속적 이익을 얻는 법으로 사용되는 것을 철저히 거절하시고 부당하게 여기셨고 옳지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실물교훈 이백오십삼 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엄숙한 교훈을 주시는 도중에 이 사람은 자기의 이기적인 기질을 드러내었다. 하나님께서는 매우 참 진리되는 엄숙한 교훈을 우리에게 주시는데도 그 순간 나의 이기적인 기질이 드러날 수 있다는 것을 저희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자기의 세속적 이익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주님의 능력을 인식했으나, 주님의 능력을 인식했습니다. 그러나 신령한 진리가 그의 생각과 마음을 사로잡지 못했죠. 하나님의 능력을 인식한다고 다 신앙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진리가 그 생각과 마음을 사로잡아야만이 그것이 올바른 신앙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은 사탄 마귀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내가 신앙을 잘하고 있어 라고 착각해서는 안 되겠죠. 내 삶이 진리와 잘 조화되고 있는지, 내 마음과 생각이 진리의 길을 추구하며 사는지 저희들 이 시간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사람이 그 탐욕이, 사람의 탐욕이 한 조각의 땅을 쟁탈하기 위해서, 위하여 주님께서 하시는 일을 중단시키려 했다. 실물교훈에 있는 말씀입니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유업을 받을 후사가 되라고 성령님께서 호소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구하고 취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의 유업입니까? 아니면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하늘의 것을 저희들이 구하고 찾아야 하겠습니까? 이러한 질문을 받고 요청을 받았을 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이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네, 실물교훈 이백오십사 페이지에 그분은 다른 목적을 위하여 오셨는데 이는 곧 복음을 전파하여 사람들로 하여금 영원한 사물에 대한 생각을 갖도록 일깨워 주시기 위함이었다. 네. 하나님께서 그 두 형제들의 옳고 그름을 혹은 누가 어떻게 할지 재판의 일을 하실 수 있으셨습니까?
네, 그분은 할 수 있으신 분이셨어요. 무엇이 옳고 그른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법 위에 계신 분이셨으니까 그분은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있느냐라고 말씀하셨죠. 그분은 할 수 있었지만 그분이 할 일이 아니시기 때문에 하시지 않았어요. 그분이 무엇을 위해서 사는지 그 목적을 알고 계셨고 또 집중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저희들이 살아가면서 우리들이 살아가는 목적을 잊지 않고 살고 계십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내가 해야 할 일을 하고 계십니까? 물론 세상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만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모든 것이 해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혹 내가 할 수 있더라도 그것이 할 일이 아니라고 한다면 하지 않아야 합니다. 반대로 내가 할 수 있는 일 가운데서 내가 반드시 해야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명령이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봉사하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어, 요구되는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 장 칠 절로 팔 절을 보겠는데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웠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문둥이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예수님께서 봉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봉사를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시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실물교훈 이백오십사 페이지에 그들이 할 일은 사람들의 세속적인 사건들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과 화목하도록 설득시키는 일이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들이 때로는 성경의 말씀을 잘 안다고 하여서 마치 저희들이 법관이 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누구와 누구와 옳고 그름을 따지고 누가 더 잘했다 못했다를 따지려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은 그것이 저희의 일이 아니라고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없, 없거니와 그것을 해야 할 일, 할 일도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우리가 할 일은 세속적인 사건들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과 화목하도록 설득시키는 일이 저희들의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에서나 세상에서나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 죄와 가까워지고 하나님과 멀어진 인류를 다시 회복시키고 하나님과 화목하도록 설득시키는 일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희들이 먼저 화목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 제가 오늘 카톡에 우리 박성자 집사님의 봉사에 대해서 알렸고 또 함께 나눴는데요. 어, 박성자 집사님께서 어제 저에게 이제 전화가 오셨어요. 전화가 오셔서 그렇게 말씀하셔요. 전도사님, 저 좀 아침 새벽 일찍 데리러 오실 수 있겠어요? 아, 집사님 데리러야 갈 수 있는데 그게 아침 일찍 무슨 일이세요? 했더니 어, 교회에 풀을 매야겠다는 생각을 매번 하는데 내가 우리 집 영감님에게 데려달라 해도 데려다 주지도 않고 이게 몇 주가 지나가고 있어서 마음이 너무 불편하다는 거예요. 본인 집 앞마당은 풀 하나 안 나도록 이렇게 매는데 하나님의 성전에 풀을 매지 못하는 것이 너무나도 마음에 걸린다는 것입니다. 제가 고민이 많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연세 드시고 허리가 굽으신 우리 집사님을 새벽부터 나와서 교회 풀을 매게 해야 되는가? 아, 제가 제 할 일을 잘하지 못해서 우리 집사님께 그렇게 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순간 들었습니다마는 집사님이 이 봉사를 하지 못해서 마음에 너무나도 불편함이 있고 그 전에는 교회에서 맡은 일들이 조금씩 있었는데 그러한 일들마저도 이제는 많이 어, 뒤로 물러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내가 봉사하는 것이 없기 때문에 너무나도 마음이 편하지 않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실 저희 교회에서 저도 이해하기에 부담스럽고 버거웠었어요. 저희 할머니는 늘 언제나 저에게 교회 화단의 풀은 꼭 매야 된다라고 말하지만 어, 그게 쉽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우리 집사님께서 새벽부터 나오셔서 오늘 교회 화단을 깨끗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매우 기뻐하셨어요. 그러면서 제가 너무나 미안했죠. 죄송했죠. 그래서 집사님에게 아이고 집사님 죄송해요. 이 못난 전도사가 우리 집사님 괜히 고생시킵니다. 평소에 풀 좀 잘 맸어야 되는데 아 이거 제가 할 일인데 왜 이걸 제가 집사님을 시키고 있네요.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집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거는 전도사가 할 일이 아니고 성도가 할 일입니다. 혹 전도사가 논다라고 하여도 놀지 이 일을 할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말을 듣고 아이 집사님 무슨 말씀이세요? 이제 이렇게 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집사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었어요. 이거는 단순히 어 그냥 뭐라고 말하죠? 그냥 듣기 좋으라고 한 말이 아니라 하나의 메시지가 담긴 말씀을 주셨습니다. 전도사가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있어서 최전선에 나가서 있어야지 이곳에서 이렇게 있는 일들은 우리도 할 수 있는 일들이고 우리들이 하지 않아서 어, 전도사가 이런 일을 하면 안 되는 일이다. 물론 원론적인 얘기고 속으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저는 오늘 말씀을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부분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다못해 교회에서도 물론 이제 교회 조경 관리나 이런 부분 잘 해야겠죠. 그러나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은 영혼을 구원하는 목적이고 선교하는 목적입니다. 그 일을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셨어요. 저희들이 풀 뽑는 일을 할 수 있죠. 하, 해야겠죠. 그러나 그 일이 영혼 구원하는 일을 방해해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님들이 어, 꼭 풀 뽑는 일을 떠나서 세속적인 일에, 세상적인 일에, 그것의 옳고 그름 문제에 있어서 너무 집중하기보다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봉사하는 일에, 또 섬기는 일에, 또 구원을 전하, 영혼 구원을 어, 천국 복음의 기별을 전파하는 일에 어, 우리들이 가장 먼저 앞장서야 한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풀을 다 매고 우리 집사님에게 잠깐 인터뷰를 했어요. 집사님, 이렇게 풀 매니까 그렇게 기분이 좋으세요? 기분이 너무 좋다 그러세요. 이제 마음에 매였던 게 이제야 내려간다라고 하셔요. 그러면서 이 봉사의 배경을 설명하시는데, 집사님께서 이 봉사를 하는 것은 누구 보고 이 일을 하라고 정죄하기 위함도 아니요, 어, 다른 것도 아니요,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는 것이 매우 행복하고 이것이 바로 화목한 교회고 우리 교회는 분열 없는 교회고 그러한 교회이기 때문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각자가 찾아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에 봉사할 수 있는 일을 찾는 것이 너무나도 기쁘고 좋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가 이제 머릿속에 탁 박힌 내용은 이 두 키워드였습니다. 화목한 교회, 분열 없는 교회. 네, 오늘 실물교훈에 이러한 키워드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어, 하나님께서는요, 예수님께서는 그 형제들 사이에 불화가 있었을 것이라고 말해요. 그 형제들 사이에 어, 분열이 있었다라고 말해요. 연합되지 못했고 화합되지 못했기 때문에 동생은 형의 유산의 일부분을 어, 탐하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님의 능력을 구하는 교회이지만 이 교회에, 이 교회가 하나님과 화목하지 아니하고 연합되지 아니하고 분열된다면 어, 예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이 동생에게 했던 말과 똑같은 말을 할 것입니다. 실물교훈 이백오십사 페이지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류의 죄와 슬픔에 대한 유일한 구제책은 곧 그리스도시다. 그분의 은혜, 그분의 은혜의 복음만이 사회의 저주스럽게 만드는 죄악을 제거할 수 있다. 그러니까 세상의 죄악은, 세상을 저주스럽게 하는 죄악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제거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아주 제 마음속에 여운을 깊게 남긴 글이 이렇게 나왔는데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가난한 자들에 대한 부자의 부정행위나 부자에 대한 가난한 자들의 원한 같은 것은, 우리들이 세상 속에 이런 것들이 많이 존재하죠. 가난한 자들은 부자들의 부정행위에 힘들어합니다. 또 부자들은 가난한 자들이 굉장한 열등감이나 원한 같은 것들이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근원들이 다 어디서 나온다고요? 어, 이기심에서 나온다고요. 부자는 가난한 자를 탓하고 가난한 자는 부자를 탓하지만 이들의 그러한 사이에는 둘 다 이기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 복종함으로써만 이러한 이기심을 끊어버릴 수 있다. 어떻게만, 어떻게 해야지만 끊을 수 있다고요? 그리스도께 복종함으로써만. 저희들 스스로 끊어버릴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만이 죄에 찌든 이기심 대신에 사랑의 새 마음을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종들은 하늘로부터 받은 성령을 힘입어 또 복음을 전파하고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유익을 위하여 일하신 것처럼 일해야만 하죠. 그렇다면, 그렇게 한다면 인류를 복되게 하고 또 사람의 힘으로 도저히 성취할 수 없는 커다란 결과를 예수님께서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 사실을 믿으십니까? 믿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 십오 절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지요. 삼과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하나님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그것을 탐심치 말라고 말씀하셨고, 우리의 것이, 우리가 추구할 것이 이 세상에 있다라고 하지 않으시면서 그 이후에 곧바로 어, 비유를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이 비유는 부를 획득하는 데 바친 삶의 어리석음을 그대로 나타나고 그러한 교훈을 주는 비유지요. 이어서 읽겠습니다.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자 보세요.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하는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세상의 것들을 많이 쌓고 그것을 더 쌓기 위해서 곳간을 헐고 더 늘리는 것이 다 누구를 위한 것이냐라고 말씀하십니다. 다 소용없다라고 말씀하시죠. 우리는 이 세상의 것들, 즉 욕심, 이기심, 탐심 이러한 것들이 다 어리석음임을 알아야 합니다. 시편 십사 편 일 절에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없도다고요? 하나님이 없도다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있는 사람들은 그 마음에 이기심이 제어되고 사라지게끔 성령님께서 함께해 주십니다. 그게 일어나지 않은 어리석은 자들은 마음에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구 절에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미련한 것이다 라고 명확히 선포되고 있습니다. 시편 삼십구 편 육 절에는 재물을 쌓으나 누가 취할지는 알지 못하나이다. 우리가 아무리 재물을 우리 곳간에 쌓은들 그것을 누가 치울, 누가 취할지는 우리들은 모릅니다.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을 위하여 저희들이 어, 최선을 다해서 사는 것은 너무나도 어리석은 일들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추구하고 우리가 가, 우리가 원하는 것들이 영원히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네, 하늘나라의 것입니다. 하늘나라의 성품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입니다. 실물교훈 이백오십구 페이지. 자신을 위하여 사는 것은 곧 죽는 것이다. 탐욕, 곧 자신만을 이롭게 하려는 욕망은 영혼을 생명에서 끊어버린다. 자기가 가지려고 하고 자기 앞으로 끌어들이려 하는 정신은 누구의 정신이다? 사단의 정신이다. 반면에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하여 나눠주려 하고 자기를 희생하려고 하는 정신은 그리스도의 정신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시여, 저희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살고 예수님의 능력을 구하며 살지만 그 능력이 한낱 이 세상에서의 나의 탐심과 이기심이라면 어, 오늘 저희들 자신을 점검하고 또 이러한 내 마음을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그러한 이기심을 제어하고 우리가 어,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하나님의 사랑을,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눔으로써 남의 유익을 위하여 나를 낮추고 또 상대방을 더 사랑하는 그러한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두 형제들을 재판해 주실 수 있었고 누가 옳고 그른지를 어, 판단하실 수 있는 분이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아니하시고 그 마음속에 이기심으로 가득 찬 채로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우리 동생에게 하나님께서는 비유로서 이렇게 책망하신 것입니다. 그러한 책망이 그 동생에게만 국한된 것은 아니죠. 오늘날 저희들에게 또 저희 교회에 적용을 했을 때에 우리 교회는 누가 봐도 이기심을 찾아볼 수 없는 교회, 함께 하나님과 화목된 교회, 그래서 우리 성도들 간에 서로 연합된 교회, 그래서 그 사랑을 지역사회에 널리 널리 봉사하고 실천하는 교회, 그래서 이 교회가 직원회를 통해서 나오는 그 사업 사업들마다 성도들이 하나님께 찬송하고 찬양하고 지도자들을 신뢰하고 재직들을 존경하며 그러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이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